말씀은 호세아 일 장 일 절 우리 한 절 말씀입니다. 우리 지난주에 이 절 읽었었는데 오늘은 일 절 우리 한 절만 같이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아멘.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본의 아니게 담임 목회를 오랫동안 안 했잖아요. 그래서 주일이 되면 그냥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아, 찬양을 뭐 하지? 어떻게 할까? 그냥 그런 거에 대한 고민만 했지 말씀을 뭘 전할까? 이런 고민을 너무 오랫동안 안 해서 어, 이 한 주간 동안 말씀을 묵상하고 어떤 말씀을 나눌까 이런 거에 대한 어, 낯선 뭐 이런 느낌들이 있어요. 어, 그렇지만 아, 어떻게 보면 어떤 목사님이 그런 말씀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하나님이 나를 목사 만드신 건 내가 너무 망나니 같은 인생을 살까봐 하나님이 목사시키셔서 매일 기도하게 하시고 매일 말씀 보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셨다. 어떻게 보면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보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참 망나니 같은 사람이다. 어, 그런 고백을 하시는 목사님의 말씀 들은 적이 있는데, 여러분 음, 이렇게 에, 교회를 시작하고 말씀을 매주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어, 하나님이 아, 나에게 은혜를 많이 주시는구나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어, 바라기는 여러분도 어, 부족한 사람이지만 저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 여러분의 삶에 큰 은혜가 되고 또 어, 도전이 될 수 있는 그런 말씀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 말씀 나눈 것처럼 호세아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이 호세아서입니다. 아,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쭉 보면 앞에 뭐가 많이 붙어 있죠. 그런데 아, 그 히브리 성경을 원어로 보면요, 어, 이 어순이 우리나라 말하고 틀려서 어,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써 있어요. 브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러면서 뒤에 있는 문장들이 쭉 나와요. 아, 그러니까 오늘 호세아서를 딱 열면서 시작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호세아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오늘 그렇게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지난주에 말씀 나눈 것처럼 호세아 시대는 어떤 시대였습니까? 하나님이 탄식할 만큼 타락한 시대였습니다. 호세아 사 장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그냥 글로 써놔서 그렇지 생각해 보십시오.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시대의 모습을 보니까 뭐 무서워서 살 수가 없는 그런 시대예요. 그렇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따름이라. 살벌한 시대가 바로 호세아 시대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시대에 오늘 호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서 뭐라고 호세아서를 시작하고 있는가 하니, 오늘 호세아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렇게 오늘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호세아가 이 말씀을 시작하면서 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면서 호세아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호세아의 그 마음은 무슨 마음입니까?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우리가 이제 죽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옥 같은 곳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시대에 우리가 회복 불가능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살 길을 예비해 주고 계십니다. 호세아의 마음이 지금 그런 마음, 그런 마음으로 지금 호세아서를 지금 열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호세아서를 보면서 어, 가져야 하는 그런 마음은, 오늘 여러분 이 시대를 보면서 오늘 어떻게 보면 호세아 시대보다도 더 악이 관영하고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오늘 하나님이 이 말씀해 주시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이 어떻든지 간에, 우리의 삶의 환경이 어떻든지 간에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신다. 여러분, 거기에 우리가 집중할 수 있어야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 말씀하실 때 여호와의 말씀이다 그러면서 시작한 성경들이 여러 군데 나옵니다. 요엘서도 그렇고 요나서도 그렇고 다 공통점이 뭐냐면 하나님을 떠나 있는 시대, 하나님을 모르는 시대, 정말로 범죄하고 하나님 앞에서 어, 천벌을 받아서 마땅한 그런 어두운 시대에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바로 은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환경이 어떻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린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에 임할 수 있다. 만약에 그럴 수 있다면 여러분, 거기엔 소망이 있는 겁니다. 거기에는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고 다시 한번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통로가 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한국은 지금 신천지 그 때문에 아주 그냥 골머리를 앓고 있나 봐요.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아, 이렇게 신천지처럼 드러난 이단은 이제 더 이상 위험한 게 아니야. 막 신천지에서 작성한 막 사람들 이렇게 명단도 막 다 있고요. 어떻게 그 사람들이 사람들을 이렇게 감언이설로 속여서 데려가는지 막 매뉴얼도 나와 있고요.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그런 모습들을 봅니다. 여러분, 이런 시대에 진짜는 뭡니까? 여러분, 이런 시대에 정말로 하나님의 진실한 그리스도인의 기준은 뭡니까? 여러분, 그것은 목사라 그래서 진실한 그리스도인이 됩니까? 아니면 내가 오랫동안 교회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것이 진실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보증해 줍니까? 여러분, 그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를 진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서게 하는 기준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오늘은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우리가 따라가면 여러분, 더 할 것도 없고 더 뺄 것도 없습니다. 오늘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진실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을 보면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사도행전에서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런 말씀을 지금 왜 하고 있는 거냐면, 아, 바울이 전도여행 가운데 에베소에서 삼 년 동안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에 에베소 교회가 든든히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원치 않는 일로 바울이 에베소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시 전도여행을 시작하는데 다시 떠나게 되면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부탁한 말씀이 이 사도행전 이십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여러분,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려고 하는지 아시겠죠? 여러분, 바울이 삼 년 동안 정말 애지중지 귀한 말씀을 전하면서 귀한 교회를 세웠는데 이제 그 교회를 떠나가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장로들을 모셔놓고 하는 그 마지막 부탁의 말씀인데, 여러분, 어, 후임자를 잘 뽑아야 됩니다. 여러분, 어, 서로 마음을 잘 합해서 여러, 여러분 열심히 기도하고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여러분, 애정이 넘치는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바울이 마지막으로 부탁한 말씀은 그런 말씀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더더군다나 에베소 교회에 지금 닥칠 일에 대해서 예언의 말씀이 너무너무 좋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입니까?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에베소 교회에 닥친 위험이 있는데 거짓 선지자가 오고 거짓 말을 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도 일어나고 교회가 혼란하게 될 것을 지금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일들을 뻔히 예상하고 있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바울 선생님이 지금 분부하고 있는 말씀이 뭡니까? 나는 이제 하나님과 그 은혜의 말씀에 여러분을 맡깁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 아, 새번역 성경으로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어려움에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권면하고 있는 핵심의 내용은 여러분 서로 마음을 합해서 여러분 이제부터 열심히 기도하십시오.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아니면 말씀으로 온전히 세워진 그런 사역자를 잘 후임자를 세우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지금 바울이 피끓는 심정으로 권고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제 하나님과 그 은혜로운 말씀에 여러분을 맡깁니다. 여러분, 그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어려움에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권면하는 핵심적인 말씀의 내용은 바로 은혜로운 말씀에 여러분을 맡깁니다 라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로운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가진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교회를 세우는 것은 그 사람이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통해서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를 향한 바울의 확신은 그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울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에베소 교회가 설 수 있었습니다.
이제까지 바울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에베소 교회가 개척이 되고 세워졌는데 이제 풍전등화와 같이 어려움이 세워지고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고 바울이 떠난 다음에 수많은 어려움이 닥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베소 교회가 무너지지 않고 온전히 견고하게 서고 승리할 수 있는 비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중심을 서고 든든히 서 있을 때 어떤 외풍도 어떤 내풍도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었다는 것, 그것이 바로 바울의 고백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맥락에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과 관련해서 호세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 여러분 두 가지를 오늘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것, 그것 자체가 여러분 우리에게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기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타락하고 옆길로 갔을 때, 하나님을 잊어버렸을 때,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여러분, 그런 잘못된 자리에 빠질 때에도 어디로 가야 될지, 무슨 일을 해야 할지, 어떤 결정을 해야 할지 모를 때에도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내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느냐, 내 귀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느냐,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삶의 관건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어려운 일들이 있죠. 예상치 못했던 일들로 인해서 우리가 고민하고 당황하죠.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의 삶을 향해서 하나님이 계속 말씀해 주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말씀이 들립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그 말씀에 여러분이 순복하려고 순종하려고 애쓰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러면 살아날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결정적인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서 십사 장에서 호세아가 뭐라고 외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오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호세아서는 십사 장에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외치고 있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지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할 수 없는 처참한 상황 가운데 빠져 있지만, 죄악이 관영한 가운데 있지만, 여러분 피 흘림이 있는 자리에 있지만 우리가 치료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우리가 회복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임할 때 우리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될 수 있고 우리가 살아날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기억해야 할 것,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히 우리에게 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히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아, 구약 성경도 보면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죠. 그죠? 지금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셔요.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셔요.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셔요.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는데 갑자기 말씀이 딱 끊어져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몇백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요. 그렇죠? 암흑기와 같은 그런 시대가 와요. 여러분, 그런 것처럼 개인적으로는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지는 때가 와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싶어도 보지 못할 때가 오고 듣고 싶어도 듣지 못할 때가 옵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이유로 그럴 수 있죠. 학교 다닐 때 어, 아침에 얼마나 바빠요. 근데 제가 꼭 해야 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아침밥을 안 먹으면 학교를 갈 수가 없어요. 근데 아침밥을 먹으려면 성경을 꼭 한 절 봐야 돼요. 온 가족이 모여가지고. 죽도록 싫었거든요. 아침에 바쁜데 빨리 가고 싶은데 어떨 때는 아침밥도 좀 거르고 싶은데 아침밥을 먹어야 돼요. 아침밥을 먹으려면 <laughs> 말씀을 봐야 돼요. 근데 그러면 그럴 때마다 저에게 해주셨던 말씀이 뭐냐면, 병구야, 너 말씀을 못 볼 때가 와. 말씀을 보고 싶어도 못 볼 때가 온다니까. 그게 자꾸만 저에게 해주시는 말씀이었어요. 여러분, 그때가 언제일까요? 뭐 쉽게 얘기하면 번개와 같이 지나가는 우리의 삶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이 안개와 같아요. 그죠? 아침에 확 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우리의 짧은 삶. 그 삶 끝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면할 수 없죠. 이제 하나님을 얼굴과 얼굴을 향해서 만나서 볼 수 있죠. 여러분, 그런 것이 그런 짧은 우리의 인생이 아니더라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 없을 때 언제 그럴 수 있습니까? 우리의 삶에 예상치 못하는 큰 그런 어, 일들이 왔을 때, 우리를 당황시키고 당혹스럽게 할 때, 어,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우리를 당황스럽게 할 때, 여러분, 그럴 때 성경을 들어서 말씀을 읽을 수 있는 여유가 어디 있어요? 그럴 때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자리하고 있을 때 그것이 그럴 때 능력이 되고, 그것이 그럴 때 우리에게 힘이 되고, 그것이 때 우리의 길이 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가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불이 되고 내 가는 길에 빛이 된다. 그 말씀의 고백이 그럴 때 여러분 역량을 발휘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건강을 잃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귀가 멀어서 듣지 못하게 될 수도 있고요. 앞을 보지 못하게 돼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못하게 될 때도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여러분 여러 가지 삶의 형편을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못할 때가 올 수도 있는 것이고, 여러분 그럴 때 우리의 심령 가운데 담긴 하나님의 말씀, 어, 여러분 그 말씀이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나에게 있을 거야. 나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 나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어 라는 생각은 올바른 생각이 아닙니다. 언젠가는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유한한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겨야 됩니다. 다른 걸로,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곳에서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이것이 내가 살 수 있는 말씀이구나라는 믿음으로 오늘 이 말씀을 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한 인생이 누가 있습니까? 우리는 다 죄인이죠. 의인은 없으되 한 명도 없다 분명히 말씀하셨죠. 그런데 의인은 없으되 한 명도 없습니다. 정말 다 하나님 보실 때 죄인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두 가지의 인생으로 나뉩니다. 어떤 인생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 그 말씀에 순응하는 인생이 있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에 거부하는 인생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예가 사울과 다윗이죠. 하나님 앞에 둘 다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것으로 핀잔을 듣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사무엘상 십오 장 말씀합니다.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사울에게 가서 하는 것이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습니다. 지금 그렇게 얘기합니다. 사울이 지은 죄가 뭡니까? 지 멋대로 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죠. 그렇죠? 그래서 어, 자기 멋대로 그냥 사무엘 오기 전에 막 제단도 쌓아버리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도 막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인데 사무엘이 사울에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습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 하 일 장에 보면 그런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이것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다윗이 엄청난 죄를 저질렀죠. 어, 지금 그 미투운동 때문에 막 문제가 되잖아요. 그거하고는 비교할 수도 없는 아주 비열한 짓을 했잖아요, 다윗이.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에게 뭐라 그러시냐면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겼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울에게 들려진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다. 그런데 다윗에게 하시는 말씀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겼다. 어떻게 보면 똑같은 말씀이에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사울을 보시는 것이나 다윗을 보시는 것이냐 다 똑같은 거예요. 거기서 거기에요. 그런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사울은 정말 disgrace한 그런 이름이 됐죠. 네? 사람들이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이름이 되었지만 다윗은 어떻습니까? 지금도 이스라엘 국기에 별 하나가 딱 그려져 있죠. 그게 다윗의 별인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지금도 다윗 하면 얼마나 자랑스러워하는지 모릅니다. 그 우리 주변에도 데이빗 많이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 앞에 우리는 다 실패할 수 있고 넘어질 수 있고 죄 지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그 말씀 앞에 돌이키는 인생이 되느냐, 그 말씀 앞에 순복할 수 있는 인생이 되느냐, 아니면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우리의 삶의 종착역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그죠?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 귀히 여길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말씀이 너무 흔하니까 성경책이 막 굴러다니고 그러니까 귀한 줄을 잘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마음을 가다듬고 말씀을 향해서 귀를 열면 깜짝깜짝 놀라게 될 거예요. 여러분 가슴이 뜨끔뜨끔해지고 아, 하나님이 나를 불꽃 같은 눈동자처럼 정말 보시고 계시는구나. 여러분 그런 경험을 하실 때가 많이 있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삶의 형편과 삶의 모습을 다 알 수 없지만 오늘 하나님은 우리가 동일한 말씀을 들어도 여러분 각자에게 필요한 대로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마음의 문을 열고 내 마음을 옥토와 같이 변화시켜 주셔서 하나님 말씀 주실 때 다윗처럼 그 말씀 앞에 순복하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말씀을 읽어드릴 텐데 들어보십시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인데요. 여러분 요한복음을 시작하면서 요한복음 기자가 말씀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하나님이시고 그분은 말씀이셨다 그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십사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러분, 말씀하면 괜히 뜬구름 잡는 것 같고 실체가 없는 것 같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감사하게 말씀의 실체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 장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그럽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 우리가 들어야 할 것 뭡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아멘.
말씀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를 살립니다. 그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힘이 됩니다. 오늘 그 말씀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을 일으켜 세웁니다. 여러분, 그 말씀이 죽고자 했던 사람을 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지난 주간에 제가 씨지엔 티비를 보면서 어, 도전이 됐던 말씀이 있어요. 어떤 목사님이 간증을 하시는 거예요. 목회가 너무너무 힘들었대요. 남들이 볼 때는 부러워하는 목회고 사람들이 자꾸만 모이고 아주 그냥 대형 목회를 하는 것 같이 그렇게 에, 부러워하는 목회였는데 자기는 너무너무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친한 친구 목사님을 만나서 상담을 했다는 거예요. 아, 목사님, 나 이제 그 교회에 사임을 해야 될 것 같아. 나 그냥 아, 다 그냥 그만두고 나 그냥 다시 새로운 조그만 그냥 목회를 하고 싶어. 그랬대요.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질문을 하더래요. 목사님, 혹시 그 교회에서 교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까? 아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거부합니까? 아니요. 그러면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합니까? 아니요. 그러면 그냥 거기 계세요. 그럼 좋은 교회인데 왜 어? 그 교회를 힘들어하시고 어렵게, 어렵게 생각하십니까? 그, 그 말씀을 듣고 이분이 생각을 바꿨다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교할 수 있구나. 아, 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그 말씀을 듣는 성도들이 있구나. 그 말씀 하지 못하게 막는 분들이 아니구나. 아, 그것을 깨닫게 되면서 다시 한번 힘차게 목회를 시작했다고 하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저도 우리 주사랑교회를 생각하면서 여러 가지 부족한 것이 많이 있죠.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에게 에, 드릴 수 있는 것, 바로 이 아, 믿음의 근본이 되는 아, 우리를 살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 여러분 그것을 잘 준비해서 여러분에게 잘 전해야 되겠구나. 여러분 그런 다짐을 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부족한 것들 많이 있죠.
아멘.
뭐 정말 좋은 음악도 없고 또 아름다운 그런 어, 교회당도 없고, 여러분 많은 것이 부족하지만 여러분 이 주사랑교회를 통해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선포되는 일에 우리들 관심을 가지고 그것에 우리가 귀를 기울일 때 여러분 이곳이 천국이 되고 이곳이 믿음의 큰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곳이 되고 우리의 심령이 살아나고 능력을 힘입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합쳐서 주사랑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충만한 교회, 그 말씀으로 우리가 매일매일 변화받고 새롭게 나아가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